안녕하세요. 빌행사 Vlog의 권하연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이곳은 양주시 장흥면에 위치해 있는 단독주택 분양 현장입니다. 전체 스물네 세대 중에 현재는 여섯 세대 정도만 남아있는 단독주택 현장인데요. 오늘 제가 소개할 이 모델하우스는 상가주택입니다. 앞쪽으로 상가주택 여덟 세대를 분양을 하는 거고, 나머지는 벙커 주차장이 있는 단독주택으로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오늘 저는 상가주택을 촬영을 할 거고 모델하우스로 사용하는 집을 촬영할 건데 꼭 이 형태대로 집이 지어지는 건 아닙니다. 필지를 선택해서 원하는 대로 맞춤 시공이 가능한 곳입니다. 또 여기가 장흥 유원지하고 굉장히 가까운 곳이라서 제가 볼 땐 서울에서 조금 쉴만한 그런 주택들을 찾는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서울 은평구하고 약 이십 킬로미터도 안 되게 떨어져 있는 위치라서 서울에서 많이 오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분양이 참 빠르게 진행이 된 것 같더라고요. 가격대는 한 오억 선에서, 그리고 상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팔억대까지 좀 다양하게 있고요. 대지는 약 구십 평에서 백오십 평까지 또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 중에서 선택해서 원하는 대로 맞춰서 지을 수 있다고 합니다. 건축은 사십 평 기준으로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평당으로 계산하면 육백만 원, 철근 콘크리트로 짓는 거니까요. 가격이 조금 낮은 편이다. 그러니까 건축 비용이 많이 오른 요즘에 비한다면 철근 콘크리트로 공사를 하는데 딱 육백만 원이면 된다고 하니까 가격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고 서울하고 가까운 곳에서 좀 쉴만한 단독주택을 찾고 있었던 분들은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단독주택 분양 현장입니다. 입지 조건은 좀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 위치에서 삼송까지가 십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에 있고요. 삼송에서 조금만 내려가면 서울 은평구입니다. 은평구까지 십팔에서 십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니까 서울까지도 굉장히 가깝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단독주택입니다. 의정부도 가까운 위치에 있는데요. 여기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또 여기가 장흥 유원지 바로 인근이라서 유원지에 놀러 오셨다가 이 현장을 보시고 어, 오억에서 육억 되면 서울하고 삼십 분 정도 떨어진 위치에서 괜찮네 라고 하시면서 분양을 많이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잔여 세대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하네요. 또 이 앞이 일영봉인데 산을 볼 수 있는 전망을 확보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께서 쾌적한 환경이니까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기억하실 건 초중고를 다니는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게는 조금 추천드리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주변에 편의시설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한테는 좀 어렵지만 서울하고 가깝고 조금 한적한 곳에서 쉴 수 있는 그런 단독주택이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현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 앞쪽으로 해서 저 옆으로 상가주택 다섯 세대를 더 지을 거라고 합니다. 현재는 하나, 둘, 그리고 이 옆에 하나 더 해서 세 개의 상가주택이 지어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하우스는 이 가운데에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여기에 벙커 주차장 두 대가 있고, 상가주차는 여기 화단 보이시죠? 이쪽에다가 주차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화단이 앞으로 조금 더 밀릴 거라고 합니다. 그럼 이쪽에다 충분히 주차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나머지는 제가 위에 올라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대문이 있습니다. 이 대문을 열고 계단을 통해서 실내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의 전체 대지 면적은 도로 포함해서 백오십삼 평입니다. 건축은 이 층까지 사십 평이고 철근 콘크리트고 외장 마감은 노출 콘크리트를 선택을 했습니다. 일부 징크를 또 사용해서 마감이 같이 되어 있고요. 도시가스 난방은 아닙니다. 충전식 엘피지를 사용을 하고요. 상하수도 기반시설은 오폐수 직관인 지역입니다. 자, 올라오면 제가 영상을 시작을 했던 이 거실 앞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 이쪽은 이렇게 처마가 길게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눈이 오거나 비가 올 때도 쉽게 이 공간은 출입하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 뒤로 해서 더 넓게 테라스가 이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처마가 따로 없기 때문에 타프나 그늘막 설치는 필수라고 보셔야 됩니다. 또 이 앞이 이렇게 일영봉이 쭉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산 전망이라서 전망은 굉장히 좋은 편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앞에 도로가 있어서 간헐적으로 좀 차가 지나다닙니다. 그래서 차 소음은 어느 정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또 이 앞에 천이 좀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천도 흐르고, 앞은 산 전망이기 때문에 전망이 좋은, 환경이 좋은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이 모델하우스이기 때문에 꼭 이 집처럼 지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맞춤 시공을 하시면 되겠죠. 아직 남은 필지들이 있기 때문에 남은 필지를 선택해서 맞춤 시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모델하우스는 세대 현관이 가로폭이 좀 깁니다. 그리고 신발장은 세 칸, 일괄 소등 버튼은 없는데요. 일괄 소등 버튼은 재시공을 하실 때 요청하시면 얼마든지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들어오면 좌우측으로 공간이 분리가 되는데 이쪽에 있는 안방부터 좀 보겠습니다. 안방으로 가기 전에 여기에 일 층에 욕실이 있는데요. 일 층 욕실은 샤워 공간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자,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거울, 한쪽에 이렇게 유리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지금 샤워 공간이 따로 없잖아요. 근데 맞춤 시공할 때는 샤워 공간을 넣어달라고 요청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쪽에 안방이 있습니다. 일 층에 큰 방 안방인데요. 여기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자, 드레스룸도 작지 않습니다. 이 안쪽에 행거가 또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은 뭐 많이 가능하고 환기창도 있는데 나는 드레스룸이 더 넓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다른 공간을 조금 줄이고 드레스룸을 더 넓게 하셔도 되겠죠. 그리고 이 문 뒤쪽으로 해서 안방에 욕실이 있습니다. 환기창, 채광창 다 있고요. 자, 아래쪽에 이쪽에 세면대, 그리고 안쪽으로 해서 양변기가 있습니다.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 샤워기가 달려 있는데, 자, 요런 배치도 나는 좀 싫다, 내가 원하는 대로 좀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욕실의 배치도 바꾸시면 되겠죠. 선반은 달려 있고 수납장은 없는데요. 아마 좀 개방감을 살리기 위해서 수납장을 없앤 것 같은데 수납장도 설치 요청을 하면 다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가 안방의 메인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길이가 긴 안방인데요. 한쪽에다가 드레스룸 말고도 붙박이장을 또 채워놨습니다. 그래서 수납은 뭐 정말 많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위에 채광창도 하나 있고 이 위로 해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쪽은 티비 자리를 이렇게 홈을 파놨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설계 요청을 하셔도 되고요. 꼭 이런 식으로 설계 요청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는 모델하우스를 이렇게 해놓은 건데 원하는 대로 티비 자리도 뭐 장을 짜서 넣는다든지 하시면 되겠죠. 이쪽 창을 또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산을 보라고 개방감 있게 창을 크게 만들어 놨는데요. 이 문을 통해서 바깥으로 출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건너가서 거실 주방을 보겠습니다.
이쪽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은 사천에 사천이 다 넘지는 않는데요. 충분히 한 칠십 인치 티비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거실 폭 정도는 됩니다. 소파 자리 쪽도 뭐 육 인용 소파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요. 이 위에는 에어컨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창호는 시스템 창호입니다. 그리고 방향은 거의 남향에 가까운 동향이 살짝 껴있는 남동향 또는 그냥 남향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남향이 더 어, 많은데 동쪽이 살짝 좀 껴있기 때문에 예, 남동향이라고 표현해도 되고 거의 뭐 남향이다 이렇게 불러도 좋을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앞은 일영봉, 그러니까 산을 보는 전망이기 때문에 뷰도 좋습니다. 한쪽에는 또 채광창을 만들어 놨습니다. 다음은 주방을 좀 보겠습니다. 주방의 식탁은 여기 식탁 등이 달려있는 아래쪽에다 사 인용 식탁을 딱 놓고 쓰면 맞을 것 같아요. 주방은 기역자 형태인데요. 상하부장이 다 채워져 있고 여기에는 레인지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삼 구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싱크볼은 그냥 일반적인 형태를 사용을 했고요. 위에 환기창은 기역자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 뒤도 산이 보이기 때문에 주방에서 보는 풍경도 좋은 편입니다. 냉장고는 이쪽에 한 대 놓을 수 있고요. 김치냉장고는 이 안쪽에 다용도실에다가 배치를 하시면 됩니다. 다용도실은 두 개로 좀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다용도실 일, 그리고 안쪽을 이 번이라고 지칭하겠습니다. 여기는 마치 보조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이 안에 개수대나 보조 쿡탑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보조 쿡탑이나 아니면 싱크볼은 따로 설치를 하시거나 또는 아예 하실 때 나는 이렇게 다 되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요청을 하시면 그렇게 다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 위에 환기창도 크게 나 있고요. 안쪽에다가 김치 냉장고를 놓으면 되는데 지금 현재 모델하우스는 여닫이문이잖아요. 이러면 이 뒤에 공간을 쓰기가 좀 불편하니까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설치해서 만들어 두시면 이 안쪽 공간까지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겠죠. 또 이 안에 다용도실 이 번이 있습니다. 세탁실 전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안쪽에다 뭐 세탁기, 건조기를 수직으로 놓고 사용을 하면 공간은 꽤 여유가 있습니다. 자, 문이 있는데요. 이 문을 열고 뒤쪽으로 나갈 수는 있는데요. 현재 모델하우스는 이 뒷공간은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뭐 자투리 공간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뒤는 산이라서 쾌적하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소개하는 이 집 보시면서 이런 댓글이 예상이 됩니다. 예, 모기는 참 많겠네요. 이런 얘기 하실 분들이 참 많을 거는 같아요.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갈 건데요. 이 층은 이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계단 폭은 굉장히 여유가 있는 편이긴 한데요. 요 계단 사이, 사이는 이 폭은 조금 짧은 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계단을 딱 보면 어, 폭이 좀 짧아서 살짝 좀 경사가 있네 라고 하실 것 같아요. 가로폭은 여유가 있는데 이 계단 사이사이의 폭이 조금 짧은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나는 조금 여유 있게 계단을 만들겠습니다 라고 하시면 맞춤 시공할 때 좀 넓게 계단을 편리하게 만드실 수 있겠죠. 자, 이 층으로 올라오면 보조 주방 겸 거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사이즈를 한꺼번에 다 표시를 하겠습니다. 보조 주방은 이쪽에 상하부장 쳐져 있고요. 이 위에 레인지 후드가 달려 있고 아래쪽에 보조 쿡탑은 이 구 전기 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이쪽에 있고요. 환기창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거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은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은 일 층처럼 넉넉하진 않습니다. 그냥 미니 거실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층에서도 방문자 확인이 가능하도록 인터폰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 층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요. 공간은 쭉 이어져 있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유리 선반이 달려 있고 안쪽에 샤워 공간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 맞춤 시공할 때 욕조가 필요하면 욕조를 설치하시거나 아니면 샤워부스가 필요하다 그러면 샤워부스를 설치하셔도 되겠죠. 그리고 이쪽에 아주 작은 귀여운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이들 방으로 쓰기에 딱 적당하긴 한데 여기는 제가 어린 자녀가 있거나 뭐 초중고를 다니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기 어렵다 이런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방은 제가 볼 때 뭐 드레스룸 정도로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맞춤 시공할 때 이 층에 방이 좀 넓게 넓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면 이런 거실 공간이나 이런 통로 공간을 좀 줄이고 방을 넓게 가져가셔도 되겠죠. 맞춤 시공의 장점이 바로 그런 것 같습니다. 원하는 대로 맞춰서 공간을 배치할 수 있으니까 그게 맞춤 시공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층에 있는 두 번째 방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 크기는 조금 여유가 있어졌습니다. 다만 붙박이장이나 드레스룸 공간은 없기 때문에 이 층 방을 쓸 때도 드레스룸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면 맞춤 시공할 때 말씀을 하시면 되겠죠. 또 방창이 크게 만들어져 있는데 이쪽을 통해서 밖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 이쪽에 문이 있었죠. 이쪽을 통해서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나가면 이렇게 기역자로 생긴 이 층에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자, 위에 지붕이 씌워져 있는 베란다 공간이고 또 거실하고 똑같은 방향이라서 전망, view가 좋습니다. 이 층은 한 번씩 나와서 머리를 식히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어, 나는 이 층 이런 베란다나 뭐 테라스 공간이 좀 넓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이 앞에 있는 공간을 맞춤 시공할 때 더 넓혀 달라고 하시면 되고요. 이 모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렇게 넓은 야외 테라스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습니다. 일 층도 있었는데 이 층도 이런 공간이 있는데요. 안쪽에서 보여드리면 자, 이 공간이 꽤나 넓습니다. 안쪽까지 넓게 넓게 쓸 수 있는 이 층의 테라스 공간을 이쪽에다 만들어 놨는데 나는 이 공간이 좀 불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다 실내 공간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하면 건축 면적은 늘어나겠지만 이 층을 더 넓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말씀드린 것처럼 이 뒤는 또 이렇게 산입니다. 산이 보여서 주변은 쾌적하다라고 할 수 있고요. 전봇대가 서 있는 게 딱 보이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다른 필지를 선택하면 이런 전봇대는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는 모델하우스인데 모델하우스 앞에 이런 게 있는 것 뿐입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양주 장흥에 있는 단독주택 맞춤 시공이 가능한 현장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제가 저쪽으로 건너가서 맞춤 시공이 가능한 필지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 그 필지 안에서 남아있는 필지를 선택해서 맞춤 시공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마지막은 그쪽에 가서 좀 보여드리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에 집이 하나 지어지고 있는데요. 저기도 모델하우스로 사용을 하겠다고 하네요. 저기도 완성이 곧 된다고 하는데 완성되면 촬영하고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이 라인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전망이 더 좋아지는데요. 현재 이 라인에 남아있는 필지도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합니다. 또 이 라인에 있는 집들은 전부 다 벙커 주차장이 있다고 합니다. 벙커 주차장이 없는 집은 단 한 곳도 없다고 하네요. 또 제가 저쪽에 있는 상가주택 가운데 있는 주택을 촬영을 한 건데요. 이쪽 라인에다가 다섯 채를 더 짓겠다고 합니다. 상가주택의 장점은 일 층은 작업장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뭐 마트, 커피숍, 편의점 이런 것들을 운영하면 수익형 주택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그게 아니고 그냥 나만의 작업 공간이 일 층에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상가주택을 선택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가끔 이렇게 상가주택을 찾는 분들이 있는데 상가주택을 그렇게 많이 짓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상가주택이 있으니까 관심이 있는 분들은 나와서 둘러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양주 단독주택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